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아주 오래된 텍스트인데요. 바로 신약 성경의 마태복음 칠 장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그냥 착하게 살아라 같은 단순한 교훈 목록이 아니더라고요. 어쩌면 뭐랄까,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 삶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대의 청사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청사진이라는 표현이 아주 흥미롭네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그 청사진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해요. 자기 내면 성찰에서 시작해서 관계, 선택, 그리고 마지막 행동에 이르기까지 그 단계를 하나씩 밟아보는 거죠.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사실 이 텍스트가 그 유명한 산상수훈의 뭐랄까 대미를 장식하는 부분이거든요.
아, 마지막 부분이군요.
네, 그래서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넘어서 그래서 당신은 이 말을 듣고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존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와,
말씀하신 대로 삶을 세우는 건축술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그 건축의 첫 단계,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죠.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무 유명한 구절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네 눈 속에 들보는 못 보고 어찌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려 하느냐고 하는데 사실 이 비유 현실에서는 종종 모든 비판을 막는 논리로 쓰이기도 하거든요.
아, 맞아요. 너나 잘해. 이런 식으로요?
네, 바로 그거죠. 누가 정당한 지적을 해도 그냥 그렇게 막아버리는 거죠. 이 텍스트는 건설적인 비판과 위선적인 비난의 경계를 어떻게 제시하고 있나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이에요. 이 구절의 목적은 모든 형태의 분별이나 평가를 금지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아니군요.
예, 그랬다면 바로 뒤에 나올 가르침들이랑 모순이 생기겠죠. 여기서 강조하는 건 비판의 순서 그리고 자격이에요.
순서와 자격이요?
먼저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성찰이랑 자기 개혁, 이게 먼저라는 거죠. 이게 없는 비판은 그냥 자기 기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아하.
남을 바꾸려고 하기 전에 그 똑같은 기준으로 나 자신을 먼저 철저하게 점검했는가? 이 질문을 통과해야만 그 비판이 힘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비판의 자격을 얻으려면 먼저 자기 점검부터 해야 한다.
그렇죠. 내 안에 그 들보, 아주 크고 근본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그래야 이제 남의 티가 비로소 제대로 보인다는 거네요. 근데 여기서 흐름이 갑자기 좀 이상해져요.
아, 그 부분 말씀이시죠?
네, 바로 앞에서 비판하지 말라고 해놓고 갑자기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네네.
이건 완전 사람 가려서 대하라는 말처럼 들리잖아요. 굉장히 모순적으로 느껴져요.
맞아요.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그게 정말 절묘한 지점이에요.
앞선 가르침이 무분별한 비판을 경계했다면 이 구절은 무분별한 관용이나 나눔을 경계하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아, 무분별한 관용이요.
네, 자기 성찰을 통해서 내면의 중심이 바로 서면 비로소 세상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긴다. 이런 흐름으로 연결이 돼요.
그렇군요.
여기에서 진주는 아주 가치 있는 진리나 가르침을 의미하겠죠.
네.
그걸 전혀 가치 있게 여기지도 않고 오히려 짓밟고 공격할 사람에게까지 억지로 내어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음.
이건 단순히 가르침을 낭비하지 말라는 차원을 넘어서요. 뭐랄까, 고대판 정서적 경계 설정에 대한 조언으로도 볼 수 있어요.
와, 정서적 경계 설정이라니 정말 현대적인 해석인데요.
그렇죠. 모든 사람에게 나의 가장 소중한 가치나 에너지를 다 쏟아부을 필요는 없다. 때로는 그게 오히려 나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아주 현실적인 지혜인 거죠.
와, 그러니까 자기 성찰과 분별력은 동전의 양면 같은 거네요.
정확합니다. 내 안의 중심, 즉 들보를 빼는 작업이 없으면 남을 제대로 비판할 수도 없고 동시에 누구에게 내 소중한 진주를 나눠야 할지도 분별할 수 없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런 관계예요. 내면의 질서가 외부 세계와의 관계 설정 능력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처럼 이상적인 가르침이랑 아주 현실적인 지혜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게 이 텍스트의 큰 특징입니다.
그렇게 인간관계에서는 분별과 경계가 필요하다고 말하다가 갑자기 또 분위기가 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아주 적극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나와요.
확 바뀌죠.
인간 사이의 그 긴장감과는 전혀 다른 톤인데요.
그게 바로 인간관계에서 필요했던 분별과 경계가 신과의 관계에서는 전혀 필요 없다는 걸 극명하게 보여주는 장치예요.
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이라는 비유가 나오잖아요.
네, 그 비유가 나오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불완전하고 이기적인 인간조차 자기 자식에게는 가장 좋은 걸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완전한 존재이겠냐는 논리죠.
그렇군요.
그러니 의심하거나 계산하지 말고 그냥 어린아이처럼 끈질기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단락의 마무리가 바로 그 유명한 황금률이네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네, 맞습니다.
신에게 구하라는 이야기 끝에 왜 갑자기 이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신의 선하심에 대한 인간의 가장 올바른 응답이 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응답이요.
하늘의 아버지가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실 걸 믿느냐? 그렇다면 너도 먼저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는 존재가 되어라. 이런 논리적 연결이죠.
아하.
여기서 중요한 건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라는 부분이에요. 이건 수동적으로 받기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원하는 그 대접을 먼저 능동적으로 실천하라는 적극적인 요구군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텍스트는 이게 바로 율법이요 선지자라고 선언해요.
아, 율법이요 선지자. 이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군요.
그럼요. 이건 구약 성경 전체의 모든 가르침과 예언의 핵심을 이 한 문장에 담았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아요. 어마어마한 무게를 싣는 거죠.
와.
신에 대한 믿음이 결국 이웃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으로 귀결되어야 한다는 걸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자, 이제 내면을 다지고 관계의 원칙을 세웠으니 어, 실제 인생길에 선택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좁은 문과 넓은 문이라는 아주 강렬한 이미지가 등장하죠. 넓은 문은 찾는 사람이 많지만 멸망으로 가고 좁은 문은 길이 험해서 찾는 이가 적지만 생명으로 인도한다고요.
이건 고대 지혜문학에서 자주 쓰이는 두 가지 길 모티브예요.
아, 원래 자주 쓰이는 거군요.
네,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선과 악의 대비라기보다는 쉬운 길과 어려운 길의 대비입니다. 다수가 가는 편하고 인기 있는 길이 반드시 옳은 길이 아니라는 경고죠.
음.
생명에 이르는 길, 즉 의미 있는 삶은 의식적인 노력과 분투를 요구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 정말 와닿는 게 혹시 새해 첫날 헬스클럽 풍경 아시나요?
아, 네네.
그게 딱 넓은 문 아닌가요? 모두가 일단 등록하고 들어가지만 일 년 내내 꾸준히 나와서 운동하는 그 좁은 문을 통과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처럼요.
하하, 아주 적절한 비유네요.
그렇죠.
바로 그 꾸준함과 의지가 좁은 문을 통과하는 데 필요한 덕목이겠죠? 그런데 그 선택의 길목에서 우리를 가장 혼란스럽게 하는 존재들이 있어요.
누구죠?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양의 옷을 입고 나오나 속에는 노력질하는 이리라.
와, 정말 섬뜩한 표현이에요. 겉모습은 선량한 양인데 본질은 약탈자인 늑대라니.
겉과 속이 다르니까 이걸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가 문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텍스트는 아주 명확하고 실용적인 기준을 제시해요. 바로 열매예요.
열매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해요. 말이나 겉모습, 심지어 그들이 내세우는 명분 같은 건 얼마든지 꾸밀 수 있지만 그 사람의 삶을 통해 지속적으로 맺히는 결과물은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아, 결과물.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없듯이 그 사람의 인격과 행동이 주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보면 그 본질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말이 아니라 결과로 판단하라. 여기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었을지 궁금해지네요.
좋은 질문이에요. 당시 거짓 선지자는 그냥 종교 사기꾼을 넘어서요. 로마 제국에 협력해서 민중의 고통을 외면하게 하거나 혹은 반대로 헛된 기적을 내세워서 민중을 선동해 위험한 반란으로 이끄는 그런 정치적, 종교적 인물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었어요.
아, 훨씬 더 절박한 이야기였네요.
네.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이 공동체에 미치는 실제적인 열매, 즉 평화인지 분열인지를 분별하는 건 공동체의 생존이 걸린 문제이기도 했죠.
와, 이제 드디어 청사진의 마지막 단계, 바로 행동으로 넘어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충격적이에요.
그렇죠.
단순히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고 해요. 심지어 주의 이름으로 예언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기적까지 행한 사람들조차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는 말을 듣게 될 거라고 하잖아요.
네네. 산상수훈 전체를 뒤흔드는 결론이죠. 종교적인 언어, 화려한 종교 의식, 심지어 눈에 보이는 초자연적인 능력조차 그 자체로는 아무런 보증이 되지 못한다는 선언이에요.
보증이 안 된다.
네, 유일한 기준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인가 하는 것, 그거 하나뿐이라는 거죠.
아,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방향성에 있다는 걸 명확히 하는 대목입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마지막 비유, 바로 집 짓는 이야기로 완벽하게 마무리돼요.
네, 한 사람은 반석 위에, 다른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죠.
맞아요. 이 비유의 정말 천재적인 점은요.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인생의 시련, 즉 폭풍은 두 사람 모두에게 똑같이 닥친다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지혜롭다고 폭풍을 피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네, 인생의 고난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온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시작하죠. 결국 중요한 건 폭풍 자체가 아니라 그 폭풍을 견뎌낼 기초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반석이라는 기초는 뭐 대단한 신비나 기적이 아니라 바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반대로 모래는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고요. 똑같이 말씀을 들었는데 실행했느냐, 안 했느냐, 이 단 하나의 차이가 모든 걸 결정짓네요.
바로 그거예요. 결국 삶의 견고함은 앎과 행동의 일치에서 온다는 강력한 결론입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듣고 그저 아, 좋은 이야기네 라고 감탄만 하는 건
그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군요.
그렇죠. 멋진 설계도를 손에 쥐고 모래사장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거죠. 진정한 지혜는 들은 것을 삶의 벽돌로 삼아서 하루하루 쌓아 올리는 실천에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힘주어 말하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칠 장이라는 청사진을 따라서 자기 성찰이라는 기초공사에서 시작해서 관계의 기둥을 세우고 선택의 대들보를 얹고 마침내 행동이라는 지붕을 덮어서 무너지지 않는 삶의 집을 짓는 여정을 함께했네요.
네.
텍스트 마지막에 보면 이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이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며 놀랐다고 해요.
네, 그 부분이 인상적이죠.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정말 삶의 근간을 뒤흔드는 힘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렇죠. 이 텍스트는 지혜로운 건축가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이고 어리석은 건축가는 듣고 행하지 않는 자라고 명확히 구분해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질문이 남아요.
어떤 질문이죠?
그렇다면 이 말씀을 아예 듣지 못한 사람은 어디에 속할까요?
아,
이 텍스트는 그들에 대해 말하지 않아요. 이미 말씀을 들은 사람에게 그 책임을 묻고 있죠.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 역시 이제 들은 사람의 자리에 서게 되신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이것 하나만 남습니다. 여러분의 삶이라는 집은 지금 어떤 기초 위에 세워지고 있나요?